예, 제가 나온 곳은 숭의역 주변이에요. 그래서 이쪽 숭의역 주변이 어떻게 바뀔 것인가를 한번, 그리고 어떤 아파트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아래가, 여기 아래가 이제 숭의역이고, 저기 왼쪽으로 인하대 병원이 있어요. 저렇게 인하대 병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씨제이 공장이 있는데 요건 이제 나가겠죠. 당장은 아니더라도 씨제이 공장만 나가도 여기가 이제 역세권인데 아무래도 이제 아파트가 들어오겠죠. 씨제이. 그러면 이쪽이 노른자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바뀔 것 같고, 그 앞에 보이는 게 아, 힐스테이트 숭의죠. 힐스테이트 숭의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예요. 여기가. 여기 이제 상업지역이었죠. 그래서 용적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보시면. 그래도 이제 어쨌든 지주택인데 입주를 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저는 뭐 잘했다고 얘기하죠. 다만 여기도 이제 모든 지주택이 그렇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기 지주택도 추가 분담금이 있었죠. 그래서 좀 말이 많았죠. 아, 여기가 좋은 건 뭐냐 하면 향후에, 지금은 아니죠. 향후에 예, 이제 지티엑스 G, 물론 지금 B도 착공을 해서 지금 뭐 A가 부분 그 개통됐지만 아직은 먼 얘기인데 선거 때마다 지티엑스 G 얘기가 나오죠. 저쪽으로 한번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힐스테이트 숭의 쪽으로 한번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멀리 저기 타워 크레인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여기 저기도 지주택이에요. 한번 엎어졌다가 다시 제가 하는 줄 알고 있고요. 지금 이 일대에 제가 알기로는 지주택만 해도 세 개예요. 그래서 일단 하나는 성공을 해서 이렇게 입주를 한 거고, 나머지 지주택은 제가 또, 또 말씀을 드릴게요. 힐스테이트 숭의역이에요, 여기가. 예. 어쨌든 힐스테이트 브랜드를 달았죠. 그러니까 지주택의 대부분은 서희건설인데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나머지는 다른 건설회사도 한다는 거죠. 그 중에서 힐스테이트도 지주택이다, 브랜드다, 그렇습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숭의역 출구잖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여기 상가가 들어왔는데 보면 뭐 정형외과인가 봐요. 여기가 숭의 마디 튼튼 의원. 그래서 아, 메인 정형외과는 아니네요. 의원에서 진료 과목으로 정형외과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버거킹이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버거킹이. 아, 이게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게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숭의 마디 튼튼 의원 진료 과목 정형외과지, 그러니까 정형, 정형외과 전문의가 아니죠. 여기는 착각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건축법에서 규정하는 게 공개공지죠. 그래서 여기도 이제 공개공지가 되는 거고 이쪽도 이제 공개공지죠. 그래서 예, 니네 아파트 짓는 것도 좋지만 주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휴가 공간을 마련해라. 이게 이제 공개공지죠. 메가커피는 어디 가든 늘 있고요. 이쪽도 상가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공실이 많죠. 숭의역 초역세권인데도 이렇습니다. 지금. 예, 킹스맨이라는 남성 커트 전문점도 있고요. 그리고 공인중개사 우돈촌이라는 고깃집도 있네요. 바로 여기가 또 다른 지주택이에요. 여기가 지금 구독자님 중에 예전에 메일 온 분 중에 여기를 대리임이 하기로 했었나 봐요. 근데 사업 진행이 안 되죠. 보시면 여기 숭의역 이 단지 사업계획 승인 완료라고 돼 있는데 한번 가볼게요. 여기 보시면 숭의역 이 단지 사업계획 승인 완료돼 있고 시공 예정사 디엘이엔씨, 디엘건설이죠. 안 된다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역주택조합은 쳐다도 보지 마세요. 이게 시간과의 싸움인데 이렇게 자재를 갖다 놨더라도 이게 좀 delay 될수록 이게 다 돈이잖아요. 이게 이 저봐야 몇 세대를 짓겠어요, 여기가. 숭의 이 지역주택조합인데 제가 봐서 사업이 굉장히 요원하죠. 그러면 계속 이게 자기 본인 그 돈이 다 이제 묶일 수밖에 없는 거죠, 여기가. 입지는 괜찮아요. 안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사업이 진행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주택은 아, 길가에 프래카드 걸려 있다. 그럼 일단은 의심하셔야 돼요. 지주택. 그러니까 여기가 지주택인데 지금 사업이 지금 정체돼 있다. 저한테 이거를 뭐 탈퇴하냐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그렇게 하라고 말씀드렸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어때, 어땠는지. 그 다음에 여기가 숭의 일단 지역주택조합인데 어쨌든 아, 입주까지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힐스테이트, 힐스 에비뉴 스퀘어 몰 이렇게 써놨네요. 그리고 행정구역상으로 미추홀구 숭의동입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나홀로 아파트식으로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이 힐스테이트가 들어와도 주위 환경이 좋지 않으면 높은 평가를 받기 어렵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신광초등학교를 가야 되는데 초등학교 가는 게 또 이게 또 만만치 않습니다. 실제로 힐스테이트에서. 오늘은 지금 숭의역 주변으로 제가 다녀보고 있습니다. 숭의역 역세권으로. 이게 이제 공식 명칭이 힐스테이트 숭의역이고요. 그 옆에는 이제 나홀로 아파트식으로 이렇게 있어요. 이디야 커피 있고 이렇게. 혹시나 구독자님들 중에서 싼 맛에 이런 아파트를 사신다 그러면 저는 말리고 싶고 그냥 전세 정도 또는 월세나 사시는 걸 권해드려요. 나중에 재산 가치가 없습니다. 말리고 싶습니다, 제가. 여기 오피스텔하고 같이 있죠. 굉장히 좁잖아요, 보시면. 예. 용적률이 엄청 높아요, 지금 여기는. 이게 사업성이 이렇게 있었는데도 추가 분담금이 들어갔다는 건 그만큼 조합하고 시공사 간에 뭐가 있을 수 있다고 이제 합리적 의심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서로 조합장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재개발의 조합장이나 이렇게 지주택 조합장을 서로 하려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죠. 왜냐하면 생기는 게 있잖아요. 이면, 이면 계약이라고 하죠, 보통. 이면 계약을 하면 생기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합장을 하려고 그러는 거죠. 이쪽 보면 우후죽순격으로 나홀로 아파트가 상당히 많습니다. 보시면. 근데 이런 거는 재산 가치가 이렇게 많이 없다. 그래서 구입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전세나 월세를 사셔라. 잠깐 동안. 이거 용적률도 높고 그리고 자재도 이게, 이게 중소건설회사가 적기 때문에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빌라의 그 확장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데에서 예전에 이제 분양이 안 되니까 전세 사기가 많이 일어났던 거죠.
저 위로 올라가야지 이제 아파트로 들어갈 수 있고요. 이 힐스테이트가 좋은 건, 숭의역 힐스테이트가 좋은 건 역세권이라는 거죠. 뭐 바로 코앞이. 그래서 인천역으로 가서 그 서울 가는 전철 탈 수 있고, 그다음에 수인분당선을 타고 갈 수도 있고, 그래서 역세권이라는 거죠. 우후죽순격으로 이렇게 나올 아파트와 빌라가 있어요. 환경이 그렇게 좋은 곳은 아닙니다. 이쪽으로. 아, 제가 그 커뮤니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집에 이제 컴퓨터가 있잖아요. 그 컴퓨터가 그, 그 부팅이 안 돼 갖고 이번 주 인천부동산 주간 브리핑을 쉽니다. 다음 주에 뵙고요. 지금 올라가는 영상들은 미리 걸어 놓은 거죠. 제가 예약을. 그래서 한 이 주치는 있으니까 빨리 고쳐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영상을 찍으라는데 편집을 못하네요, 제가. 아, 여기는 숭의역이고요. 보시면 여기 앞에 인하대병원이 보이고, 그리고 씨제이 인천공장이 있어요. 그래서 이 맞은편이 개발이 좀 되면 숭의역이 지금보다는 나아질 것 같아요. 근데 지금으로 봐서는 아직까지 활성화는 안 되죠. 그러니까 아파트 힐스테이트 하나 들어왔다고 활성화되지는 않아요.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이제 중구죠. 중구. 그러니까 경계, 여기가 미추홀구하고 중구와 경계고요. 어, 한 제가 보기에는 반 정도 들어왔네요. 상가가 반 정도는 상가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상가 입점 비율이 조금 높긴 하네요. 다른 곳보다는. 예, 파리바게뜨가 이렇게 들어와 있고 그렇습니다. 파리바게뜨가 이렇게 들어와 있고, 여기가 숭의역 사 번 출구네요. 바로 숭의역 사 번 출구를 이용할 수 있는 게 숭의역 힐스테이트죠. 사 번 출구. 그리고 인하대병원도 가깝고요.
저기 보면 레지던트 스테이, 그래서 일종의 오피스텔 개념인데 저거를 숙박용으로 이용하더라고요. 저기서 투자한 사람이 제가 있는 줄 알고 있어요. 저것도 역세권이다 보니까 아, 저런 게 많이 있고, 이 앞에는 이제 예전에 중국 음식점 자리인데 건물이 들어오겠죠. 여기가 숭의역이 되겠습니다. 숭의역 힐스테이트에서 스티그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